안녕하세요. 수영초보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수영 연습이 왜 중요한지, 그리고 수영을 통해 어떻게 건강해질 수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저도 수영을 처음 시작했을 때 어려움을 겪었지만 꾸준한 연습을 통해 건강에 많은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수영은 단순히 즐거운 취미를 넘어 우리의 건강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는 운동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수영을 하면 건강해지는 4가지 주요 이유를 다루겠습니다. 여러분도 수영을 통해 건강한 삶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수영이 전신 운동이라는 점입니다. 수영은 팔, 다리, 등, 복부 등의 몸의 거의 모든 주요 근육을 사용하는 운동입니다. 수영을 할 때는 팔로 물을 젓고 다리로 물을 차면서 전신 근육을 골고루 사용하게 됩니다. 자유형, 배영, 평영, 접영 등 다양한 영법을 통해 각기 다른 근육을 활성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영법을 연습하면 전신 근육을 균형 있게 발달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수영은 근육을 단련시키는 동시에 유연성을 향상시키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물의 저항을 이겨내며 움직이는 과정에서 근육이 강화되고 동시에 부드러운 동작을 통해 유연성이 증가합니다. 또한 수영 후 스트레칭을 병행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스트레칭을 통해 근육을 풀어주고 유연성을 더욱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이처럼 수영은 전신을 골고루 단련시키는 훌륭한 운동입니다. 꾸준히 수영 연습을 하면 전신 근육이 발달하고 유연성이 증가하여 더욱 건강한 몸을 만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수영이 심폐 기능을 강화하는 데 탁월하다는 점입니다. 물속에서 지속적으로 호흡을 조절하고 신체를 움직이는 과정에서 심장과 폐가 활발하게 작동하게 됩니다. 수영할 때는 호흡을 규칙적으로 조절해야 합니다. 자유형이나 배영을 할 때는 일정한 간격으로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폐활량을 늘리고 폐의 기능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수영은 심박수를 높여 심장 근육을 강화합니다. 심장이 더 효율적으로 혈액을 펌핑하게 되면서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산소 공급이 원활해집니다. 규칙적인 수영 연습을 통해 심폐 기능이 강화되면 일상생활에서도 더 나은 체력과 지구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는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심폐 기능이 향상되면 더 오랜 시간 동안 더 강도 높은 운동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는 수영 대회에 참가하거나 더 긴 거리의 수영을 도전하는 데 큰 이점을 제공합니다.
이처럼 수영은 심폐 기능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는 훌륭한 운동입니다. 꾸준한 수영 연습을 통해 건강한 심장과 폐를 만들어 보세요. 세 번째 이유는 수영이 체중 관리와 체지방 감소에 매우 효과적이라는 점입니다. 수영은 많은 칼로리를 소모하는 전신 운동입니다. 수영을 하면서 몸 전체를 사용하는 덕분에 짧은 시간에도 높은 칼로리 소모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지속적으로 수영을 하면 체중 관리가 용이해집니다. 수영을 통해 체지방을 효과적으로 태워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규칙적인 수영은 체지방을 줄이고 근육량을 늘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양한 수영 영법을 통해 몸의 여러 부위를 골고루 사용하면 체지방 감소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자유형, 배영, 평영, 접영을 번갈아가며 연습해보세요. 수영은 체중 감량뿐만 아니라 체중을 유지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운동 후에도 신진대사가 활발하게 유지되어 체지방 감소 효과가 지속됩니다. 수영을 꾸준히 하면 체중이 안정되고 체지방이 감소하면서 더욱 건강한 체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수영은 체중 관리와 체지방 감소에 매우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꾸준히 수영 연습을 통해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고 날씬하고 탄탄한 몸을 만들어 보세요. 네 번째 이유는 수영이 스트레스 해소와 정신 건강 개선에 큰 도움이 된다는 점입니다. 수영은 물속에서의 부드러운 움직임을 통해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해소할 수 있습니다. 물의 부드러운 저항과 물속에서 느껴지는 부력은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수영을 하면서 몸의 긴장이 풀리고 엔도르핀이 분비되어 기분이 좋아집니다. 이는 자연스럽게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마음의 평화를 가져다 줍니다. 수영은 일종의 명상과 같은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물속에서 규칙적인 호흡과 리드미컬한 동작을 반복하면 마음이 차분해지고 집중력이 향상됩니다. 수영 후에는 몸이 피곤해지지만 정신적으로는 더욱 상쾌해집니다. 이는 수영이 신체적인 피로를 유발하는 동시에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수영은 불안감을 줄이고 우울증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물속에서의 운동은 마음을 안정시키고 긍정적인 기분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처럼 수영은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정신 건강을 개선하는 데 매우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꾸준한 수영 연습을 통해 몸과 마음의 건강을 함께 챙기세요. 오늘은 수영 연습이 왜 중요한지, 그리고 수영이 어떻게 우리의 건강을 개선할 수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수영은 몸과 마음을 모두 건강하게 만들 수 있는 훌륭한 운동입니다. 오늘 영상이 수영을 시작하거나 꾸준히 연습하는 데 동기부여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